우리가 살아가는 세상에는 아름다운 곳도 많지만 왠지 모르게 기이하고 때로는 으스스한 느낌마저 드는 장소들도 존재합니다. 오늘은 세상에서 가장 독특하고도 이상한 장소 top three를 알아볼까요? 삼 위는 튀르키예의 파묵칼레입니다. 목화성이라는 뜻을 가진 이곳은 석회암 지형에 자연적으로 만들어진 하얀 계단식 온천지대입니다. 하얀 눈밭 같기도 하고 구름 위에 있는 것 같기도 한 비현실적인 풍경 때문에 마치 다른 행성에 온 듯한 착각을 불러일으킵니다. 이 위는 일본 오키나와현의 요나구니 수중 유적입니다. 바닷속에 잠긴 거대한 석조 구조물은 마치 고대 문명의 유적처럼 보이는데요. 자연적으로 형성된 것이라는 주장과 고대 문명이 남긴 유적이라는 주장이 팽팽하게 맞서고 있습니다. 신비롭고 거대한 바닷속 건축물은 보는 이들에게 깊은 영감을 줍니다. 대망의 일 위는 미국 워싱턴주에 있는 마이크로소프트 본사의 무향실입니다. 이곳은 벽과 천장, 바닥까지 모든 면이 특수 흡음재로 둘러싸여 있어 지구상에서 가장 조용한 방으로 기네스북에 등재되어 있습니다. 내부의 소음 수준은 무려 마이너스 이십 점 육 데시벨에 달하는데 너무 조용해서 자신의 심장 소리나 혈액 흐르는 소리까지 들린다고 합니다. 너무 조용해서 오히려 공포감을 느낀다는 사람들도 많다고 하네요.